차트보다 먼저 움직이는 게 뭔지 알고 계시나요? 기관이 움직이기 전에 그들은 리포트를 먼저 씁니다. 그리고 그때 진짜 매수 타점이 시작됩니다. 왼쪽은 5월 29일 한국단자 5분봉입니다. 오른쪽은 당일 발행된 SK증권 리포트입니다. 왼쪽은 6월 13일 BH 5분봉입니다. 오른쪽은 당일 발행된 SK증권 리포트입니다.
6월 17일 해성DS 10분봉과 당일 7시 46분 발표된 동사에 대한 리포트 기사입니다.
시초의 급등 출발과 리포트의 상관관계를 그저 우연이라고만 생각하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낮은 위험구간 주식공유 TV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은 롯데쇼핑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월 16일 한화투자증권에서 발행된 리포트입니다. CEO IR Day 후기 변화에 대한 강한 의지 재확인, 매수 유지, 목표 주가 11만원, 현재 주가 7만원, 9월 15일 현재입니다. 상승 여력 57%. 지난 9월 15일 김상현 부회장 주관으로 CEO IR Day를 개최하였다. 근본 CEO IR Day 주요 골자는 지난해와 크게 달라진 바는 없지만 변화에 대한 강한 의지를 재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고 판단한다. 중장기 전략의 측면에서 백화점, grocery, 이커머스, 하이마트 등 국내 주요 사업의 본원적 경쟁력을 강화하고 동남아를 중심으로 한 해외 진출, 오케이도와의 협업 및 retail tech 등을 통한 신규 성장 동력 발굴을 제시했다. 특히 눈에 띄는 변화는 하이마트였다. 가전제품 전문점이라는 경쟁력을 기반으로 가전제품의 라이프 사이클 전반을 서비스하는 안심케어 서비스와 약 20여 개 브랜드 제품에 대한 구독 서비스 등을 신규로 런칭하고 있는데, 안심케어 서비스는 1H25 기준 플러스 78% YoY 성장했으며 구독 서비스는 25년 5월 론칭 이후 매출액 350억 원을 돌파하는 성과를 기록했다. 가전 양판점의 경쟁력에 대해 시장의 우려가 컸으나 업의 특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실적 turnaround를 이뤄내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retail tech 관점에서 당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RMN 사업은 26년부터 오프라인이 가세하며 본격화될 계획이다. 차입금 감소 및 이자 비용 감소도 긍정적이다. 25년 말 기준 차입금은 지난해 대비 7천억 원 감소한 14조 원 이하가 예상되며 실지급 이자는 전년 대비 500억을 감소한 4,500억이 예상된다.
시장금리 하락으로 회사채 차환에 따른 평균 차익금리 하락이 전망되어 이자 비용 감소가 기대된다. 이는 ROE 반등에 긍정적이다. 중장기 실적 목표인 2030년 매출액 20.3조 원, 영업이익 1.3조 원, 해외 사업 매출액 3조 원, 주주 환원율 35% 이상은 전년과 같이 유지했다. 주요 사업 업황 전망도 긍정적. 내부 소비 회복 및 중국인 단체 관광 무비자에 따른 면세점과 백화점의 시너지로 백화점의 차별화된 반등이 기대되며 홈플러스 기업 회생에 따른 동사의 그로서리 사업 수혜도 전망된다. 당사의 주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월 51,800원을 찍은 이후 6월 달까지 해서 83,900원이니까요. 계산해 보니까 약 55% 상승을 했더라고요. 5개월 동안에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거치면서 약 55%를 상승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롯데쇼핑이라 하더라도 50% 이상이 상승했다면 충분히 다시 또 상승할 능력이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현재는 83,000원을 찍은 이후 조정을 받고 65,000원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현재 60일선에 걸쳐 있습니다. 현 주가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차트를 길게 봐야 합니다. 월봉으로 보겠습니다. 2011년도에 49만 5천원을 찍은 이후 현재 72,500원 부근입니다. 약 15년 동안 처참하리만큼 떨어졌지요. 기업이 망하지 않는다면 다시 상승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요? 6월 달에 고점을 찍은 이후 조정을 받고 8월부터 9월 중순까지 약 한 달 정도는 바닥에서 횡보를 충분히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꼬물꼬물 지금 기어오르고 있는데요. 이미 5일, 10일, 20일 선은 골든크로스가 발생이 됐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60일선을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수급도 외인, 보험, 투신, 기금 들어오고 있네요. 워낙에 낮은 구간 종목이니까요. 상승폭은 적다 하지만 안전을 추구하시는 분은 진입 가능한 종목입니다. 금일은 리뷰할 종목이 꽤 많네요. 맨 처음 이유 없는 급락을 보인 종목입니다. HFR입니다.
지난 9월 15일 이유 없이 아주 뜬금없이 잘 횡보를 하다가 갑자기 거의 6%짜리 음봉을 터뜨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겁을 먹고 털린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저도 그 당시에 저 또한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추적 관찰하겠다고도 말씀드렸고요. 다시 도지가 어제 도지를 보여주고 나서 금일 거래량이 늘면서 양봉이 나와 주었습니다. 금일 수급, 외인, 금투, 3호 들어왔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이런 종목, 큰 이유 없는 급락을 보인 종목인데요. 특히 바닥권에서 이런 일이 발생됐을 때 그 종목에 대한 추적 관찰을 끝까지 하면서요, 한번 쫓아가 보겠습니다. 이 종목 내일은 어떤 캔들을 보여줄지 일단 궁금합니다. 내일 만약에 시초에 플러스로 시작한다면 따라가 보실만 합니다. 다음은 이유 없는 급락을 보인 두 번째 종목입니다. 나노신소재인데요. 이 종목은 정말 무지막지하네요. 하락폭도 컸지만 거래량도 굉장히 컸습니다. 그러더니 어제 도지 나오고 오늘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수급도 들어오고 있고요. 외인 금투 3호 들어왔습니다. 이 종목 또한 큰 이유 없는 급락입니다. 바닥권에서요. 한번 추적해 보시자고요. 다음은 신규 진입 가능한 종목입니다. 엔켐입니다. 이 종목 또한 이 부근에서 횡보를 쭉 하더니 갑작스럽게 이렇게까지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러더니 일주일도 안 돼서 여기까지 다시 끌어올렸네요. 그리고 나서 장대 양봉 이후 거래가 늘면서 금일까지 해서 횡보가 3일째 나왔습니다. 횡보 3일이요. 금일도 살짝 5일선을 훼손했다가 다시 끌어올렸거든요. 내일이 4일째입니다. 한번 지켜보시죠. 그리고 신규 진입 가능해 보입니다. 금일 수급, 외인, 금투, 투신, 3호, 기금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이 종목 또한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갑자기 여기까지 끌어내렸죠. 그리고 나서 한 10여일 횡보하더니 금일 거래량이 늘면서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그것도 뭐 4.49면은 적은 폭이 아니죠. 금일 수급, 외인, 금투, 보험, 투신, 3호, 기금 들어왔습니다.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이 종목 또한 이 부분에서 급락을 보여줬죠. 그리고 다시 박스권 내부에서부터 서서히 기어오르더니 현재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왔습니다. 거래량도 늘고 있고요. 금일 수급, 금투, 3호, 기금 들어왔습니다. 신규 진입 가능해 보입니다. 다음은 현대모비스입니다.
이 박스권 상단에서 횡보가 길어지더니 박스 복귀 패턴이 나온 이후 슬그머니 지금 돌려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맨 처음에 유튜브에서 영상 올려드렸던 게 9월 2일 날 올려드렸던 거네요. 다시 지금 옆으로 살짝 돌려 세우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다 써놨는데요. 저를 믿지 마시고 수급과 거래량을 믿으시면 됩니다. 이 거래량 그냥 들어온 거래량 아닙니다. 이 거래량을 보고 믿으시면 됩니다. 금일 수급 외인, 은행 들어왔네요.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서진 시스템입니다. 이전 고점 저항에 부딪혀서 이틀간 조정을 보여줬죠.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늘면서 양봉을 뽑아주었습니다. 금일 수급 외인, 금투, 투신, 기금 들어왔습니다. 조정을 받을 때는 거래가 줄었었고요. 금일 양봉을 뽑아줄 때는 거래가 늘었습니다. 항상 거래량에 집중하십시오. 다음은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최근 반도체가 거의 과열 상태이죠. 하지만 이 종목 NPU 종목인데요. 별로 오른 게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60일선을 따라서 계속 횡보하다가 금일 거래량이 늘면서 60일선을 이제 관통을 했습니다. 금일 수급 외인 금투 들어왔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앞에 매집봉도 있습니다. 이미 많이 올라간 반도체 종목 따라가지 마시고요. 이렇게 바닥에 있는 종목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영입니다. 어제 음봉 나온 이후 금일 다시 양봉 나와줬네요. 양음양으로 나와줬네요. 금일 수급 외인, 금투, 3호, 기금 들어왔네요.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NHN KCP입니다. 반등, 조정, 다시 반등 시작했네요. 금일 60일선을 걸쳤거든요. 금일 수급, 외인, 금투, 투신, 3호, 기금 들어왔네요. 이 종목 또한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엠로입니다. 52주 신저가를 찍은 이후 완만한 상승을 보여주었죠. 그런데 거래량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조정 시에는 거래량이 줄었고요. 그러다가 오늘 도지가 나왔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걸로 보이지 않나요? 금일 수급, 외인, 금투, 투신 들어왔습니다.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등변 삼각형 돌파 양봉 나온 종목입니다. CNC 인터내셔널입니다. 이렇게 길게 봐서는 잘 안 보이시죠? 좀 더 넓게 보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에서 오늘 돌파가 나왔습니다. 내일 또 다시 한번 양봉을 뽑아줄지 다시 한번 음봉을 한번 띄운 다음에 양봉으로 해서 양음양으로 날아갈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금일 수급 외인 금투 들어왔습니다. 조만간 움직임은 줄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청담 글로벌입니다. 어제 거래량은 꽤 실렸는데 삼각형을 완벽하게 돌파는 못했지요. 약간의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는데요. 금일 옆으로 횡보가 하나 나왔습니다. 돌파 이후 횡보 1일차입니다. 2개, 3개 정도까지 해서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일 수급 외인 들어왔네요. 다음은 TEMC입니다. 어제는 이 종목을 추세 반전 캔들 나오기를 기대하며 분할 진입 가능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8,000원까지는 내려오지 않고 금일 다시 양봉이 떴네요. 이전 박스권 돌파 임박인데요. 금일 수급 금투, 보험, 투신, 기금 들어왔습니다. 최근 반도체가 연일 과열 분위기라서요. 조금 조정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혹시 조정을 준다면 또 다시 한번 모아갈 만한 위치입니다. 다음은 신성 ENG입니다. 이전 고점 저항에 부딪혀서 어제도 윗꼬리 달고 내려왔는데요. 금일도 도지가 나왔네요. 거래량은 바짝 줄었고요. 금일 수급 금투 3호 들어왔습니다. 내일 정도에도 뭐 음봉 하나 더 보여줄 수도 있고요. 여튼 이 종목 또한 조금은 모아가셔도 될 만한 위치입니다. 다음은 박스 돌파 이후 횡보 N일차입니다. 넷마블 어제 완벽하게 박스를 돌파했죠. 그리고 오늘 횡보 첫날입니다. 거래량 줄었고요. 금일 보험 3호 기금 들어왔습니다. 횡보 한 3, 4일까지 모아가실 분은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JNTC입니다. 박스 돌파 장대 양봉 이후 금일 횡보 2일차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진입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이미 한 18,000원 부근에서 22,000원까지 올라왔으니까 한 20몇 프로 올라왔거든요. 신규 진입은 금물이시고요. 보유자의 영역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수급 금투, 보험, 투신, 3호, 기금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LG이노텍입니다. 장대 양봉 이후 박스권 상단에서 금일까지 해서 횡보 2일째입니다. 외인, 투신, 3호, 기금 들어왔네요. 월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낮은 위치입니다. 22년도 3월 달에 41만원을 찍고 현재 17만원 부근이거든요. 신규 진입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금일 수급 외인 3호 기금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박스 돌파한 이후 추세 상승 중인 종목입니다. 덕산 하이메탈인데요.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진입하신 분 축하드립니다. 금일 수급 금투 투신 3호 기금 들어왔네요. 다음은 박스 돌파 양봉 나온 종목입니다. LG전자입니다. 금일 거래량도 엄청나게 붙었죠. 아주 완벽한 돌파를 보여주었네요. 금일 수급 외인, 금투, 보험, 투신, 3호, 기금 들어왔습니다. 이 종목 또한 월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1년도에 19만 3천을 찍고 현재 8만원 부근입니다. 조정을 보인다면 신규 진입도 가능한 종목입니다. 다음은 완만한 포물선 패턴의 종목입니다. 롯데정밀화학인데요. 이 종목은 계속해서 리뷰를 해왔던 종목입니다. 네 번째 박스권 돌파에서 완벽하게 돌파한 이후 완만한 포물선을 그리고 있다가 오늘 다시 한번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실렸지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패턴을 우상향 포물선 패턴이라고 명명을 하겠습니다. 최근에 LG 디스플레이에서도 이런 패턴이 나왔었고요. 대덕전자에서도 이런 패턴이 나왔었습니다. 제가 지금 뒤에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완만한 우상향 포물선 패턴 이후 이런 급등 패턴이 자주 나오더라고요. 저도 공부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금일 수급, 외인, 금투, 보험, 기금 들어왔습니다. LG 디스플레이인데요. 제가 이때쯤부터 리뷰를 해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완만하게, 그러니까 급등을 했으면 가격 조정을 보여줘야 되는데요. 기간 조정을 보이는데 우상향하는 겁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거죠. 급등을 한 이후 옆으로 횡보하는 것도 좋은데 우상향을 하면서 횡보를 한다. 더없이 좋겠죠. 그러다가 이런 22%짜리 양봉을 뽑아줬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어떤 종목이 급등을 한 이후 이렇게 완만하게 포물선을 긋잖아요. 그러면은 그 종목 끝까지 추적 관찰하시고요. 혹시 잘 모르시겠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랑 같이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급등 완만 포물선 패턴이었던 종목입니다. 다음은 대덕전자입니다. 대덕전자도 여기에서 장대 양봉 이후 완만하게 우상향 포물선을 보여주다가 급등이 나왔었죠.
이런 패턴이 자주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대덕전자가 현재도 약간 이와 비슷한 패턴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이 또한 한번 관찰해 보시죠. 위에서 완만한 포물선 패턴을 제가 언급했던 이유는 바로 이 종목을 설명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지난 9월 12일 날 영상 공유했던 종목 해성 DS인데요. 이 종목을 보시면 급히 가지도 않고 완만하게 지금 우상향을 하면서 포물선은 아니지만 오히려 포물선보다 더 좋은 패턴이지요. 거의 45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포물선보다도 더 나아 보이는 패턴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현재 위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3년도 7월에 8만원을 찍고 현재 27,000원 부근입니다. 거의 4분의 1 정도까지 내려왔다 지금 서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종목입니다. 근데 그 종목이 바닥에서부터 아주 얌전하게 지금 우상향 중입니다. 이 종목 놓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금일 수급, 보험, 투신 3호 들어왔습니다. 이 종목을 단일 종목으로 볼 때는 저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았는데요. 롯데정밀과 LG디스플레이와 대덕전자를 연결해서 보니까 굉장히 달라 보이는데요. 여러분 어떠신지요? 다음은 횡보 끝물 급락이라고 제가 제목을 지어봤는데요. 어찌 보면 이유 없는 급락 이 종목들과 비슷합니다. 각종 지지 라인들을 전부 다 붕괴하고 하락으로 꽂히더니 이제 서서히 거래량이 늘면서 고개를 들고 있거든요. 효성 TNC인데요. 쭉 내려왔다가 지금 거래량이 늘면서 살짝 반등했다가 조정을 보이고 다시 양봉을 뽑아 주었습니다. 서서히 다시 한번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지켜보시죠. 금일 수급, 금투, 보험, 3호 기금 들어왔습니다. 다음은 레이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이때쯤에 그 리포트를 공유해 드렸었던 것 같아요. 근데 꽤 오랫동안 굉장히 큰 하락을 했습니다. 이 종목 또한 모든 이평선들을 다 붕괴하고 지금 몇 가지 내려왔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이 늘면서 서서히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뭔가 바닥에서부터 거래량이 느는 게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21선도 돌파했고요. 5일, 20일 골든크로스까지 발생한 상태입니다. 아직까지는 60일 이평선을 지금 머리 위에 얹고 있는데요.
추적 관찰 해볼 만한 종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낮은 위험 구간 종목으로 롯데쇼핑을 공유해 드렸고요. 이유 없는 급락이 나온 종목, 신규 진입 가능한 종목, 삼각형 돌파 양봉이 나온 종목, 그리고 완만한 포물선 패턴이 나온 종목, 해성 DS 주목하십시오. 그리고 횡보 끝물 급락한 종목 등으로 나눠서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방송이 꽤 길어졌네요. 오늘도 방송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럼 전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